한화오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 에스디아이는 협력하여 삼 년 이내에 배터리로 움직이는 잠수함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주요 내용, 배터리 잠수함 개발. 한화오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 에스디아이는 해군과 협력하여 배터리를 주 동력원으로 하는 잠수함 개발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삼 분기 해군 최종 테스트 삼 사가 공동 개발한 잠수함용 배터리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 해군의 최종 테스트를 받을 예정입니다. 이천이십팔 년 해군 인도 목표 전기 잠수함은 이천이십팔 년 해군에 인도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디젤 엔진 대체. 기존 디젤 엔진 대신 배터리와 모터가 주 동력원으로 사용될 예정이며 디젤 엔진은 보조적인 역할만 수행하게 됩니다. 연료비 절감 및 잠수 시간 증가. 배터리 추진 방식은 연료비를 절감하고 잠수 시간을 기존 압축전지 사용 잠수함 대비 두 배 이상 늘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소음 감소. 배터리 잠수함은 작동 중 소음이 거의 발생하지 않아 음파 탐지기에 탐지될 가능성을 줄여 작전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 탑재. 배터리 사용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잠수함에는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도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해양 모빌리티 분야에서 배터리 기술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이며 한국 방위산업 기술력의 혁신을 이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이일 정말 흥미로운 소식이 전해졌어요. 한국의 주요 기업 한화와 삼성이 손을 잡고 삼 년 내 배터리로 구동되는 잠수함을 내놓겠다고 발표한 거예요. 여러분, 배터리로 가는 잠수함이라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하고 중요한 일이냐면 단순히 기술, 혁신의 수준을 넘어서서 전 세계적으로 해양군사 기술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겁니다. 이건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방식의 판도를 크게 바꿀 수 있는 프로젝트라서요. 자, 그럼 이 이야기의 핵심과 어떻게 가능할지 자세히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한화와 삼성은 이미 세계 곳곳에서 인정받는 기술력을 보유한 대표적인 기업들입니다. 특히 한화는 방위산업과 에너지 기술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삼성은 전기차용 배터리 분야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얻고 있어요. 이 두 회사가 협업하는 덕분에 배터리 잠수함이라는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실제로 실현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죠. 이 잠수함 프로젝트에서는 기존의 내연기관 방식 대신 고효율 리튬이온 배터리가 핵심적인 동력원이 될 예정이에요. 리튬이온 배터리는 전기차에서도 사용되고 있듯이 효율적이면서도 친환경적인 에너지원으로 평가받고 있는데 이 기술이 잠수함에 접목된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배터리 구동 덕분에 소음도 최소화되면서 은밀한 작전 수행이 가능해지고 기존 잠수함보다 더 친환경적이라는 점도 빼놓을 수 없는 장점입니다. 두 번째로 설계적으로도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어요. 배터리를 안전하면서도 효율적으로 배치하기 위해 공기역학적인 설계와 내부 구조 개선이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여기에서 핵심은 안정성이에요. 아무리 효율적이어도 안전하지 않다면 군사 목적으로 활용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잠수함이 극한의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철저하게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충전 기술입니다. 배터리로 움직이는 잠수함이라면 충전이 필수겠죠. 이를 위해 해양에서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신기술 개발이 병행되고 있다고 해요. 이 덕분에 작전 도중에 수시로 충전하며 긴 운행도 가능하게 만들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 기술이 성공적으로 개발된다면 특히 해군의 작전 효율성이 엄청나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번째, 지속가능한 에너지와 환경 보호를 고려했어요. 석유나 핵연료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온실가스 배출이 거의 없고 해양 생태계에 끼치는 영향도 최소화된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미래에는 군사기술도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국제 경쟁력 강화입니다. 배터리 잠수함 개발이 성공하면 한국은 배터리 기술뿐 아니라 방위산업 기술에서도 선두로 나설 가능성이 커요. 이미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는 게 느껴질 만큼 이 프로젝트는 한국의 기술력을 증명하는 커다란 발판이 될 거예요. 결국 이 모든 과정을 통해 한국은 해양 방위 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중입니다. 배터리 잠수함은 단순한 미래 기술이 아니라 에너지 효율, 환경 보호, 소음 감소, 국제 경쟁력을 종합적으로 담아낸 혁신적인 프로젝트예요. 한화와 삼성, 그리고 관련 기업들이 협력하면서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실현 가능성이 높은 수준이 아니라 해양방위 산업의 게임 체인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를 통해 한국은 전 세계 방위 산업에서 더욱 탄탄한 입지를 다지고 앞으로도 다양한 기술적 성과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돼요. 요약하자면 핵심은 기존 디젤 잠수함을 대체할 배터리 추진 시스템의 개발, 이를 위한 안정적인 설계와 혁신적인 충전 기술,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성을 염두에 둔 방향 설정, 그리고 국제 경쟁력 강화를 목표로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 과정에서 한국의 기술력과 잠재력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게 될 날이 머지않아 보입니다. 이렇듯 기술과 환경, 그리고 국제적인 영향력을 하나로 결합한 배터리 잠수함 개발은 분명 한국의 또 다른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